자, 여기서 lurker burrow. 멘탈 나가지. 어, 다시 태워버리기. 다시 오는데, 어, 다시 태워버리기. 음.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 컨셉을 쇼부 빌드 알려주는 식으로, 강의해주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좀 꾸준히 올려보려고, 꾸준히. 무조건 십 분 안에 끝낸다, 게임. 일단 지금 알려드릴 빌드는 뭐냐면 바로 two hatchery 히드라 빌드. 이것도 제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빌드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게, 자, 이게 뭐 하는 거야? 여기 들어가지는데 뭐해? 어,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아, 되도 않는 캐논 러쉬 하려고 하네요. 귀엽게. 지금 어차피 캐논 러쉬 해봤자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캐논 러쉬 하려고 연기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진심이었잖아. 이거 만약에 연기였다? 저 사람 진짜 한국에서 나올 수 있는 명배우입니다. 저게 연기였다면. 자, 이 드론 하나로 서치 본진 안 주는 게 포인트. 자, 그 다음 이제부터 히드라를, 안 돼! 아! 아씨. 자, 근데 이게, 아, 이게 여러분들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꼬을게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서 lair를 가줍니다. 예, 여기서 lair를 가주세요. 실시간으로 바꾸면 됩니다. 상대한테 정면 수비만 강요하고 나는 이거 드랍을 할 겁니다. 드랍을. 자, 컨트롤로 퇴. 컨트롤로 zealot 제압해주고요. 자, 여기서 페이크를 한 번 더 줄게요. 여기서, 자, 여기서 뮤탈인 척. 여기서 뮤탈인 척 페이크를 지으면 뮤탈 대비를 할 거잖아요. 자, 여기서 뮤탈인 척 페이크. 이런 페이크 좋죠, 여러분들. 뮤탈인 척 페이크 준 다음에 spire 취소. 앞마당에서 드론 한 번 더 눌러주고 lurker up도 예, 눌러줄게요. 히럴 드랍으로 승부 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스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머리를 좀 써가면서 이렇게 해야 진정한 고수의 길로 가는 거예요. 공격해 볼게요. 상대는 지금 정면하고 뮤탈 이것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히드라 한 부대가 갑자기 본진에 딱 떨어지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지. 네, 태워서 자, 자 여기서 자 lurker egg로 막아놓고 넥서스 점사 어떤데? 전략 어떤데?
어, 어 잠깐만. 근데 괜찮아요. 여기서 코어 쪽으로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이걸 lurker egg를 딱 하나를 만들면은 못 오거든? 어, 어쩔 건데. <laughs> 이러면 못 온다 이거야. 자, 상대는 뮤탈만 생각해가지고 지금 corsair 뽑고 이러고 있었, 이러고 있었단 말이지. 자, 여기서 lurker burrow. 멘탈 나가지. 토스 멘탈 나가지. 어, 다시 태워버리기. 음, 다시 태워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주고, 그 다음에 lurker 계속 태워가지고 이렇게 무한 드랍 해줍니다. 다시 오는데, 어, 다시 태워버리기. 음, 이러면 zealot 체력만 계속 아작나고 있는 거거든요. 어, 다시 태울게. <laughs> 아, 꿀잼이네 이거. 자, 다시 내려주면서 여기서 이제 병력 모아서 또 태워오겠습니다. 자, 이걸로, 어, 잠깐만, 어, 태워줘. 나이스. 어, 잠깐만. 캐논이 지어졌네. 근데 어, 일단 본진 자원은 마비됐고, 이걸로 앞마당을 가볼게요. 앞마당. 앞마당은 어쩔 건데? 자, 앞마당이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여기서, 잠깐, 여기서 probe, probe. Nice! Probe nice! 어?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어디 한 곳은 제대로 밀어야 되거든요? 본진이면 본진, 앞마당이면 앞마당. 어디를 밀지? 아, <coughs> 가자! 음, zealot은 힐러한테 약해요. 득템이 힐러한테 세지 zealot만 있으면은 약하거든요. 나이스! 이번에는 late 구발 빌드. 상대한테, 그러니까 대놓고 구발을 하면은 알잖아요. 막으면 이긴다는 거를. 근데 이 late 구발 빌드는 이거 <laughs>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te 구발 빌드. 일단 구드론. 여기서 가스를 짓는데 이 가스를 취소해 주셔야 됩니다. 드론을 하나 찍고, 어, 구발이 아니기 때문에 late 구발이에요. 아니, 오히려 구발보다 더 잘 먹힙니다. 보여드릴게요. 상대 ladder S 토스인데 이 토스 무조건 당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일단 육링 찍은 다음에 앞마당 지으러 가줍니다. 여기서 앞마당을 짓고 자, 근데 probe가 여기서 보였잖아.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근데 약간 고급 개념으로 넘어가는 건데, 이러면 상대 다섯 시에서 원게이트입니다. 다섯 시에서 선게이트인데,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라고 질문하시면은, 어, 어, 설명하기 좀 길어가지고요. 네. 일단 다섯 시에서 선게이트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일단 probe 잡아주고, 저 다섯 시에서 선게이트죠. 자, 여기서, 아, 잠깐만. 원래 late 구발 빌드가 여기서 ling 올인 치는 건데, 지금 probe를 잡았잖아요? 지금 probe를 잡았으니까 여기서 그냥 히든을 넘어가 줍니다. 히든을. 여기서 hidden, two hatchery 히드라 올인 한번 할게요. 아, 근데 잠깐만. 상대가 포지 더블이면은 이거 ling 발업 안 해도 되는데, 상대가 선게이트니까 ling 발업 찍을게요. ling 발업 찍으면서, 자, 드론은 본진 아홉 마리하고 앞마당에 하나 정도면은 됩니다. 이게 two hatchery에서 히든 가는 거라 굉장히 빨라요. 히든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사업 됐을 때 딱 가도 corsair가 내 히드라를 못 보거든요. 자, 근데 이거 저글링 많이 소모당하면 안 돼요. 네, 저글링 지금 아껴야 됩니다. 어, 잠깐만. 사질로 나오네? 이거를 히드라로 막으면 안 되죠? 히드라로 막으면 들키는 거니까 히드라로 막으면 안 되고 저글링으로 막아야죠. 이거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치 주면 안 돼요. 히드라인 걸 들키면은 막히겠죠? 이거 정말 뒤없는 빌드라서 막히면 집니다. 자, 저 probe 한 마리 빠졌잖아? 저런 거한테 서치 주면 지는 거야. 목숨 걸고 서치 끊어야 돼요. 여기 있다. 어, 내가 삼 멀티 없는 것도 들키면 안 돼. 자, 히드라 사업도 바로바로 찍어주시고요. 안 돼! 오, 그래, 그래. 다. 와, 이거 뭐야! 아, 이건 뭐야! 어, 살았다, 씨. 이걸 사네. 자, 히드라 최대한 모았다가 사업될 때 한 번에 쫙 가는 거예요. 사업될 때 한 번에. 정말로 이거 삼 캐논 지어도 뚫는다 마인드인데. 자, 히드라 이제 보여줄까요? 어, 상대 당황하지? 자, 이때 침착해야 돼. 침착하게 일단 앞에 zealot부터 걷어내고, 홀드 박아서 zealot부터 걷어내고, 자, 저글링 던지면서, 자, 캐논 점사. 오케이, 끝. 끝. 짭제튜브에서 봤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음, 게임 쉽게 쉽게 하자고요, 여러분들.